이 영상은 하나의 댓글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에헤! 이제 그만해라.
올해 들었던 것 중에 제일 무거웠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로 최대한 뚫어봐 드릴게요. 어머니! 뚫렸어요!
어떡해!
이반장의 노하우로 뚫렸어요. <laughs>
아니, 왜 속을 새겨, 내 속을?
이게 어머니 이물질이 있어서 그래요.
응. 이물질이 뭐가 있어? 나는 비데로 써서 이 휴지도 잘 안 쓰고 이 휴지만 소변하고 쓰는 건데.
지금 이물질이 좀 껴있는 거예요. 내려가긴 내려가는 상황인데 지금 시원하게 안 내려가 보면.
그치?
예, 이거 제가 한번 어머니 이 방법하고 이반장 채널에 또 하나의 방법이 있거든요.
배관이 터져. 응. 응. 그건 또 뭐야?
제가 이 테이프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.
아, 테이프 이렇게 짝짝 붙이는 거 봤어, 인터넷에.
비닐로 해서 그걸 하면은 시원하게 내려갈 거예요.
응, 응, 응.
지금 보니까 막 찌꺼기가 계속 올라오네.
아,
지금 이것도 완전히 깨끗하게 뚫린 건 아니에요. 보면
음. 그러면 배관이 망가졌나?
배관이 망가졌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배관 꺾이는 부속 어딘가에, 아니면은 배관 이 길게 돼 있는 배관이든 어딘가에 이물질들이 이렇게 조금씩 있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조금 덩어리 있는 것들이 내려가면 남아있던 이물질에 걸리는 거예요. 그렇게 볼 수 있어요. 뭐 이걸 내시경을 안 넣어서 정확히 판단을 하긴 힘들지만, 아이고 세제를 얼마나 넣으셨는지 아직도 세제가 나오네.
음. 내 방법은 그거밖에 없었으니까. 내 방법은. 오기 전에 뚫어놔야 된다는 그것 때문에 그 압축기 하나 사는 건 어때?
그나마 뚫어뽕이 다른 거 말고 어머니 이렇게 이 레버 달려가지고 요렇게 누르는 거 있어.
응. 어떤 거 사야 돼?
손으로만 이렇게 뽁뽁뽁 하는 거 말고, 예, 펌프식.
펌프 식으로.
그게 그나마 괜찮아요.
어, 그게?
예.
어, 그거 하나 사야 되겠다.
그게 그나마 괜찮아.
어, 어.
이거는
됐어, 이제 그 정도면. 이제 이 화장실 안 쓸래.
근데 이거 계속 막힐 거예요.
이 화장실 안 쓸래.
그러니까 물만 내리는 건 소변은 괜찮아.
어.
근데 자, 한번 볼까요, 어머니? 휴지를 좀 넣어서 테스트를 해보자고요.
응.
이게 잘 내려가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고, 근데 딱 이게 차서 내려가는 느낌이 시원하진 않아.
세게는 안 하네.
예.
이게 센데.
이게 딱 나오면은 내려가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차오르는 이 높이가 조금 높게 올라왔다가 내려가네.
음,
불안불안하잖아요. 우선 다른 거 다 고치고 시간 나면 요것도 내가 이거 방금 보셨잖아요, 어머니.
음. 아이, 됐어.
제가 한 거.
음, 제일 좋다고.
이 방법이 제일 좋진 않아. 그냥 장비 아무것도 없을 때 대부분 청소솔은 있잖아요. 이 청소솔에다가 이 봉지를 끼우는 이유가 구멍에다 압력을 더 많이 주려고, 구멍을 꽉 막으려고 하는 그거에.
아, 아, 공기를 넣었다 뺐다, 이렇게.
그러니까 공기가 압력을 줬을 때 이게 솔만 있으면 이 솔이 어머니 이 쭈그러들면서 구멍 안으로 들어가면서 압력이 밖으로 빠져나오잖아요.
넣었다. 응, 응, 음, 안 생겨. 응.
그거 하지 말라고 봉지를 씌워가지고 압력을 더 많이 주려고 봉지를 씌우는 거예요.
아하, 오케이, 오케이.
예. 그래서 뚫어뽕 혹시나 없는데 또 그러면 지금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방법대로 급한 거는 어느 정도 해결될 거예요.
응, 저렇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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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어머니, 이것도 고쳤다.
어, 물소리가 큰데?
그죠?
응, 버티, 응.
이게 이물질이
거기도?
이거 보면 어머니 이것도 제 영상에 있어. 이 밑에 보면은
음, 음,
이런 형식으로 돼 있는 수전에는 어머니 이 밑에 이게 풀 수 있게 돼 있어요.
음,
풀 수 있게 돼 있어서 여기 지금 보면 거름망 있잖아요.
음,
여기에 이물질이 끼면, 그러니까 이게 물이
거기가 막혔구나. 들어와.
깨끗한 물이 아니고 배관을 연결하거나 새로 이제 외부에서 작업을 하면 그 배관 안에 흙이나 돌들이 조그만 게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.
음, 음,
그 물을 우리가 안에서 끌어다 쓰는 거잖아요.
음.
그러면 그 돌이나 흙이 이런 데 끼는 거예요. 자, 한번 이제 우선은 이거 빼니까 아주 시원하잖아요.
그러게.
자, 한번 조금 더 얘 닦아주고. 근데 여기 물이 좀 물색이 좀 탁하다, 어머니.
음. 물색이?
약간 녹물 같은 게 있는 것 같아.
처음에 들 빠졌나? 잘 안 쓰잖아, 거기.
아이고, 이거 완전히 얘가
이거를 여기를 수도를 잘 안, 화장실 갔다가 손만 잠깐 쓰지 안 쓰거든. 저기서 세수하지, 나는. 이걸로 이렇게 해봐.
다 닦아졌어요.
그러면 거기
저는 제가 고치고 가면 어머니 어떤 느낌이냐면 제 새끼들 같아요. 새끼 잘못 고치고 가면 계속 신경 쓰이잖아요.
그래.
새끼가 잘못 크면.
그렇게 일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여 시골 사람들은 서울 사람이라고 완전히 바가지만 씌우고 정말 엉터리다. 난 몇 번을 수도 없이 당해서 그래서 이런 걸 내가 안 고치는 거야.
네. 근데 그게 어머니 이제 됐다.
이제 마음에 들어?
네, 이제 좀 마음에 들어요.
아,
우선 물줄기가 한 줄기로 나오잖아요. 이게 사람 업자들도 하다 보면 그게 이제 나도 이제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옹호하는 건 아니지만 사람이 익숙해지잖아요.
그 수건 닦아 수건.
그러면
익숙해지면은 더 잘해야지.
아니 그런 상황에 익숙해지는 게 아니라 그렇게 조금씩 덜 하기 시작함에 익숙해지면 처음에 할 때는 미안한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바빠서 아니면 다른 일정을 빨리 가야 돼서 그러다가 그 앞전 현장을 조금 현찮게 마무리를 짓고 가는 게 익숙해지면 그게 몸에 배는 경우들이 있어요.
아, 어, 음, 음.
자, 두 개 됐고 그러면 이쪽은 지금 물이 안 새요, 어머니.
그렇지. 안 세면 됐어.
다행히
그러면 그 물 저거 하다가 새는가 보다. 그렇게
물이 튄다거나 여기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. 보니까 여기는 그런 상황이고 제가 한번 그래도 확실하게 확인을 해드릴게요.
그래서 샜나 봐. 지도 양심 있지. 양쪽에서 다 새겠어?
다행이네요, 어머니. 여기는 이상 없어요.
아, 안 새. 됐어, 됐어. 수고했어.
우선 끝! 여긴.
알았어.
아유, 아이고 씨.
오케이. 나오시오, 나오시오. 나오시오, 나오시오.
이거 작품인 거죠, 어머니 작품?
내가
아이고 다행이다, 어머니. 진짜 다행이다. 내가 이걸 가져왔어.
갖고 왔어?
에? 이거 위에랑 아래랑 아이 이 수전까지 갖고 왔으면 너무 좋았을 건데.
아이, 그냥 돈 그냥 쓰지 말고 그냥 놔둬.
아니 어머니, 나 협찬 들어오는 유튜버예요. 저기 협찬이 들어왔어. 근데 지금 상황을 몰라가지고 아이고 저 안타깝다. 저거는 조금 그래도 물 새는 거나 그런 거는 다 잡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, 어머니. 지금 아마 요쪽이 지금 물이 배는 거 보니까 맞아, 어머니가 지금 또 이렇게 은박으로 감아 놓으셨네.
그 안에 거 어저께 새는. 근데도 새던데 뭐.
자, 여러분 여기 이렇게 보시면 물이 지금 비데와 연결된 부분에서 새는 게 보이는데 정확히 새는 부위가 비데와 연결된 부위인지 앵글밸브와 고압 호스가 연결된 부위인지 잘은 모르겠습니다. 어머니가 이걸 고쳐보신다고 은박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놓은 게 보이는데요. 아주 깔끔하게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 팝업과 연결되어 있는 아이트랩, 여기도 이렇게 어머니가 아주 깔끔하게 은박 테이프로 <laughs> 붙여 놓으셨네요. 이게 여러분 이반장이 투월 수전 해체 설치할 때 잠깐 말씀드렸던 예전 팝업입니다. 수전과 연결되어 있는 이 팝업인데요. 저는 오늘 자동 팝업으로 바꿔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속들은 아마 제거가 될 겁니다. 아쉽게도 이 투월 수전은 가져오질 않아서 갈아드리기가 힘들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? 지금 이 물통 투피스 양변기 물통 부속을 확인하던 중에 이 옆에 이 버튼 부분 보이십니까? 물이 많이 흘렀던 자국이 남아있죠. 이 반장이 버튼 부속을 제주도에서 가방에 넣어왔습니다. 혹시 몰라서 레버식이랑 버튼식을 가져왔는데 오늘 이 물통 속에 있는 부속도 싹 갈아드릴 겁니다. 얼마 전에 제 채널에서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었는데 양변기 부속을 체결하는 이 공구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반장이 평상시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영상에서는 이 공구를 쓰지 않습니다. 여러분은 대부분 없으실 테니까요. 오늘은 이 공구를 이용해서 빠르게 양변기 부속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해체하고 고압호스를 해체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아셨죠, 어머니?
네.
<laughs> 예, 엄청나게 다 낡아 있죠.
독서를.
물통 내벽이 방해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 간섭이 없게 체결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줄이 너무 팽팽한 경우에는 마개가 덜 열려서 금방 닫힙니다.
네.
그러면 물통에 차있던 물이 변기 속으로 많이 못 들어가겠죠. 그럼 당연히 오물이, 네, 맞습니다.
그렇죠. 덜 내려가죠. 네.
이 호스를 새 거에서 꺼내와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더니.